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어떤 차량일까요? 네, 이 실내만 보고 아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laughs> 많이 아실 텐데요. 제가 지금 밖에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예, 실내에서 차량을 인사말을 시작합니다. 이 차량은요, 스팅어 차량입니다. 스팅어 차량이고요. 이름 프라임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2만 킬로대, 주행 22,000 킬로 주행을 했고, 연식은 17년으로 18년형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all A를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체나 이런 것들 제가 사진 첨부할 거지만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 정도로 신차급 차량이고요. 이런 선 바이저 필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신차 스티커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붙어 있어요. 예, 지금 밖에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예, 밖에는 지금 깜깜하고, 제가 지금 오늘 출고량이 엄청 많은 날이 오늘 5대째 차량을 출고하고 있는데, 많은 날이라서 상담 2분하고 출고 2분 해드리고 오늘 탁송만 지금 3대입니다. 탁송 출고만 오시지 못하는 분들. 그래서 너무나 힘든 날인데 밖이 지금 너무 어두워갖고 영상을 여기서 촬영해봐요. 시끄럽더라도. 그래서 실내에서 촬영하는 거 좀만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드라이버아이즈가 추가되어 있어가지고, 네, 지금 smart cruise control하고 차선 이탈, 사각지대 경고등, 네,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프라임 자체는 옵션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것들 좋은 것들이 추가되어 있어서 안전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운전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이라든지, 네, 키도 2개 다 있는데 하나는, 네, 제가 등록증 동공에서 같이 드릴게요. 그리고 열선 뭐 통풍 시트라든지 뭐 VDC 드라이브 모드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네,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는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브라운이에요. 네, 되게 이쁠 겁니다. 제가 이게 화면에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컬러 보이시나요? 깨끗하고 이뻐요. 실내가 완전 새차 컨디션이라서 실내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새차 컨디션이에요. 신차 컨디션. 그래서 우리 고객님도 그 아내분도, 네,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오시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근데 보시고 나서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갖고 이 차로, 네, 계약을 하셨어요. 옵션을 더 올려서, 네, 상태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내려서 옵션을 올려서 구매를 할까, 아니면은 정말 상태의 모든 걸 치중 한번 해볼까 라고 고민하셨었는데, 결국에는 상태, 주행거리와 상태에, 네, 더 투자를 하셔가지고 예산은 또 최대로 줄이고, 상태와, 주행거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옵션을 원하시는 게 되게 소소하세요. 그리고 드라이브 아이즈도 저한테 뭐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근데 이것도, 네, 있으니까요. 오히려 잘 됐죠. 웬만한 썬루프라든지 이런 쓸데없는 옵션보다는, 네, 쓸데없다고 할 수는 없네요. 뭐 취향이니까. 네, 거의 많이 쓰지 않는 옵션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실질적으로 안전에 관한 옵션, 네, 편리함에 관한 옵션들이 추가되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제주도로 탁송을 갈 거예요. 예, 이렇게 차를 고르실 땐 직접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네, 고생스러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탁송 지금 내일 모레 지금 탁송을 갈 거라서 기사 그때 접수가 돼 있어갖고 지금 여기다 보관을 할 거예요. 이틀 동안. 네, 보관하고 바로 출발할 수 있게끔 제가 점검을 미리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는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보증기간이 다 남은 거라서 매뉴얼 다 있네요. 네, 보증기간이 다 남은 거라서, 네, 딱히 신경 쓸 거 없는데 그래도 상태는 명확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전면까지 루마 서팅 다 돼 있어서, 네, 딱히 신경 쓸 것도 없고요. 네, 외관, 네, 뭐 주행 컨디션, 뭐 진짜 뭐 타이어도 뭐 아직도 짱짱하고요. 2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요. 네, 하체는 거의 새우 같고요. 그리고 외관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아, 참 내장재 색깔이 되게 이쁘죠. 네, 아예 새 차 같아요. 네, 실내가 그냥, 네, 신차 컨디션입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새차 컨디션이에요. 휠도, 네, 이 휠이 깨끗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기스가 옵셋이 지금 타이어랑 거의 일치하는 타이어라서 휠이라서 기스가 깨끗하게 쉽지 않은데 기스 하나 없어요. 정말 깨끗합니다. 외관이요? 네, 두말할 필요 없어요. 신차 스티커 다 그대로 붙어 있고요. 외관에 실기스 하나 없습니다. 기스가 좀 있어도 돼요. 예, 차 상태가 뭐 기스가 모든 걸 다 대면하는 건 아니니까. 예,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예, 정말 깨끗해요. 신차 스티커 외부도, 네, 저렇게 다 붙어 있고요. 자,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제가 이제 오늘 드디어 이게 마지막 차량인데, 오늘 강행군이었어요. 정말 강행군이었고, 힘들었는데, 예, 그러더라도, 예, 보람됩니다. 지금, 네, 잘 보관해뒀다가, 네, 탁송 잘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탁송을 접수해 주셨는데, 네, 좀 늦게 접수해 주셨고, 그 날짜가 좀 늦춰져 있네요. 그래서 일단 그 날짜에 맞춰서 잘 가져가게, 예, 보내드릴 거고요. 잘 타시고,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이 차와 즐거운 나날의 연속이시길 바랍니다. 늘 바른 자세로, 네, 정도만 걸을 거고요. 오늘 찾아와 주신 고객들, 그리고 보내드린 고객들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탁송 받으신 고객들도 저한테 카톡이, 장문의 카톡이 왔어요. 너무 고맙다고, 진짜 너무 실감난다고, 그리고 차 정말 마음에 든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 보람으로 참고 일합니다. 오늘 점심도 못 먹고 이 저녁까지 달리고 있는데 그래도 힘은 넘칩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제 저는 보내드리고 빨리 밥도 먹고 쓰러져 보겠습니다. 한번. <laughs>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